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1학년도 건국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건대 이 자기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 평균 등급들은 한 3점대 뭐 이렇게 나오고 최저 점수는 막 5점대, 6점대 나오는 학과도 있어요. 막 7점대 나오는 학과도 있고, 그러면 내가 이거 막 5등급이면은 이런 거 쓰면 되냐 하면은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은 요런 쪽 이 입시 결과만 보고 쓴다고 한들 합격할 가능성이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여튼간에 얘가 7.2까지 내려왔던 학생이 합격을 했다라고 하면은 얘는 진짜 좋은 고등학교일 것이야. 그리고 얘의 서류는 상당히 좋을 것이야. 이렇게 판단하는 게 낫지. 내가 얘 등급에서 이긴다고 해서 내가 건국대를 쓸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은 이제 좋지 않은 생각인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입시 결과만 보면은 여튼 3점대, 그러니까 2점대 뭐 중후반에서 3점대 초반 학생들은 평균 정도 나오고, 문 닫은 학생들은 5점대, 6점대, 7점대도 나오는 대학이 저기 건국대입니다. 근데 이 입시 결과, 종합은 입시 결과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 서류가 얼마나 괜찮은지가 훨씬 더 중요한 거고, 내신 3등급이면 일단은 내신에선 불리함은 없는데 내 그 학생 생활기록부 이제 그게 이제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가 이제 중요한 거고요. 이제 올해 이제 메인은 얘죠. 학교 추천 전형이 작년에는 교과 플러스 서류 해가지고 서류, 그러니까 종합 전형이었어요. 근데 이제 올해는 이제 교과의 최저 기준 하는데 순수 교과 전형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학생부 100의 최저가 이하 뭐예요? 국수영 3의 이하 뭐 이제 이건데, 얘네들의 입시 결과를 보면은 2에 2.4도 있고, 2에 2.7짜리도 있고, 2.2에 3.6 뭐 이렇게 나오죠. 뭐 4.3도 나오고, 뭐 5.6도 나오고 하면은 이건 교과 전형이니까 이제는 교과 전형이에요. 작년에는 근데 교과 전형 아니었고, 작년에는 이제 종합 전형이었죠. 근데 올해 교과 전형이니까 난 이 입시 결과를 믿고 쓰겠어 하면 이제 잘못되는 거죠. 막, 그죠? 막, 컴공이 막 5.4등급이라고 난 3등급인데 나 그럼 이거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된다. 판이 완전 달라졌죠. 작년에는 종합 전형이었고 이번에 교과 전형이었고 이제 내신으로만 결정하겠다 이거죠. 그러면서 최저 기준 맞추는 게 이하보다, 이하 모면은 이제 건대는 그럼 교과 전형에 최저 이하 못 때려주면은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 이제 이런 거를 좀 예측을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이 입시 결과를 보고 지원하는 건 최악이에요. 뭐 이걸 왜 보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작년이랑 올해랑 달라졌으니까 다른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다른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막 쓰긴 뭐하니까는 그냥 작년 입시 결과는 이제 슬쩍슬쩍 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뭐 이런 거 막, 아, 응용통계학과가 4.3까지 내려갔다고? 막 뭐 이런 게 막 가슴이 설레이는 거죠. 오, 중어중문학과 나 써볼까? 나 2.5등급인데 이거 쓰면은 그래도 작년 5.5까지 되는데 암만 올라가도 내가 이거 떨어지는 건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막 쓰고, 그리고 전기전자공학부 나 2.3등급인데 이런 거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컴공도 나 3등급이 될 것 같은데, 요런 생각들이 모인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저 애들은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 추천은 원래 서류 전형이었으니까 서류로 뒤집은 애들이 있었는데 이젠 서류로 뒤집고 말고가 없어요. 이제 교과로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간접 비교할 수 있는 대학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숙대 한번 볼게요. 숙명여대를 한번 볼게요. 숙명여대 문과가 어땠었냐? 입시 결과가 1.7부터 2.25까지. 숙대를 더 좋아하나 이제 건대를 더 좋아하냐 하면은 글쎄요. 뭐 여튼 그 숙대는 여대고 건대 남녀공학이니까 남녀공학을 좀 더 좋아하는 경향은 있죠. 그리고 숙대는 작년 최저가 2합 4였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2합 5긴 하지만 여튼 2합 4였을 때가 1.7부터 2점대 초반까지다. 근데 건대는 2합 5다. 그러면 최저가 그러니까 얘보다 작년의 숙대보다는 약한 거죠. 그러면 이 입시 결과는 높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1점대 중후반, 1점대 중후반, 2점대 초반까지가 건대 입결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숙대도 이래요. 2합 4때도 요 입시 결과를 만들어줘요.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 1.8부터 2.5까지. 근데 2.5는 약간 무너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거고, 여튼 2점대 초반까지. 근데 얘네들도 2합 4인데 저기 건대는 2합 5더라. 그러면은 최저가 조금 완화되고, 그리고 올해는 이과 학생들이 수학 등급을 따기가 좀 쉬운 판이죠. 그죠? 그 작년보다는 1등급 비율도 뭐 이번에 뭐 그 확통 선택한 애는 8%고 미적이랑 기하 선택한 애가 1등급에서 92를 이제 저기서 가져가니까 수학으로 최저를 맞추기가 좀 더 편해졌다라고 하면은 뭐 2합 5에서 이제 수학으로 수학 영어 해가지고 뭐 2합 5 맞추는 애들이 막 많다라고 하면은 이과는 이번 시즌에 입결이 이렇게 좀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해요. 여튼 숙대도 요 정도가 나왔다. 근데 건대는 저보다 더 이상일 것이다. 그리고 최저도 작년 그 숙대보다 더 그 이제 낮은 최저를 들고 왔다. 그러면은 일단은 건대는 1점대 중후반이요. 그 2점대 초반 요거까지인데, 그러니까 요런 애들이 그러니까 요 정도가 이제 무난한 것 같고, 근데 이제 올해 이제 바뀌었잖아요. 전형이 바뀌었으니까 전형이 바뀐 그 첫 해의 그런 변수는 한번 나오겠죠. 그러니까 작년에 입시 결과라는 거를 우리가 신뢰하지 못할 때 나오는 그런 이벤트들은 이제 나오겠죠.
그런 이벤트는 나올 건데 그 이벤트의 학과를 잘 찾아야겠죠. 그러면은 원래 1점대 중반에 2점대 초반에 대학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더 내려오는 학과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뭐 2점대 중반이든 후반이든 요런 학과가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겠죠. 모든 애들이 설마 다 1점대 중후반으로 이제 다 깔리겠어요. 어떤 건 2점대 중후반, 뭐 3점대 초반 요런 데까지도 나온 학과는 한두 개 정도는 있지 않을까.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작년에 입시 결과를 신뢰할 수 없을 경우에 이제 그런 일들은 이제 발생하기는 했었다. 지금까지의 추세로 보면은. 그러면은 건대에서도 이번엔 여튼 좋은 타이밍에, 그러니까 1점대 중후반 학생들도 이제, 그러니까 일반고 학생들한테 이번 좋을 거예요. 원래 일반고 학생이 이제 건대 이제 학교장 추천이든 자기 추천 전형이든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이제 내신으로만 이제 뽑는다고 하니까 내신 좋은 애들 쓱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여튼 2합 5 맞추려고 영어 탐구 미친 듯이 공부해가지고 이제 2합 5 맞추려고 노력하시면은 일반고 학생들한테 상당히 좋은 찬스고, 그 일반고의 이제 상위권 학생들 그 이제 2점대 초반까지는 비빌 수 있겠지만 중후반에서 이제 좀 어려운 건 맞아요. 어려운 건 맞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다. 왜냐하면은 올해 판이 바뀐 첫 해니까. 그거에 바뀐 첫 해는 항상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건대는 그냥 입시 결과를 보지 마세요. 자기 추천 전형도 그렇고 자추 이거 내가 이 입시 결과 이거 보고 나서 내가 이 안에 들어간다고 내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에요. 평균 3.6에 이거 6.2인데 내가 평균 3등급인데 그럼 이거 내가 안전하게 들어가냐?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그냥 내신 별로 안 보고 서류 많이 보는구나 이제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 학교장 추천은 작년에는 교과의 서류였는데 그래 종합전형이었는데 이제 순수 교과로 바뀌었으니까 이거랑 완전 다른 판이 될 것이다. 그러면 항상 요 판에서는 큰 입시 결과를 안 볼 수가 없어요. 이런 걸 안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걸 안 쓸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4점대 밑에 5점대 막 이렇게 보이는 게 내가 안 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보이는 게 있으니까 변수가 나올 학과들이 있어요. 사람들이 쓰고 싶은 학과, 쓰기 싫은 학과는 이제 구분이 된다. 그러니까 그 쓰기 싫은 학과 중에서 나오겠죠. 막 컴공에서 설마 나오겠어요? 아니 뭐 중어중문에서 나오겠냐고요. 여기가 3점, 만약에 그 건대가 3점대가 들어갈 일이 정말 정말 기적적으로 만약에 나왔다고 해도 이런 데서 나올 거냐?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거는 한번 잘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건대 한번 이번에 재밌을 것 같으니까 뭐 상향을 할 때 한번 잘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